신년 운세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데요.
음, 예,
어, 계묘년에 좋은 띠, 어떤 띠들이 있는지 좀 이렇게 구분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?
음, 음. 그러니까 이제 살다 보면 우리가 이제 해가 바뀌면, 아, 이달에는, 올해에는 어떨까? 또 이달에는 어떨까? 그 고민을 많이 갖고 있는데, 특히 신년은 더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또 생각이 많거든요. 근데 그 생각을 너무 포괄적으로 많이 생각하면 머리만 복잡해요. 그냥 단순하게 내 갈 길은 이미 다 정해져 있어요. 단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. 내년에 토끼라고 그러죠. 우리가 흥, 이제 검은 토끼, 예? 흥, 뭐 흑묘해, 예? 이런 식으로도 얘기 표현을 다 하는데, 그 또 토끼 때 또 삼재가 이제 눌삼재라기도 하고 삼재 계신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계신 분들 있잖아요. 그렇지만은 꼭 삼재라 해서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참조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십 대부터 좀 계묘년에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괜찮다고 하는 나이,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그거는 먼저 이제 스무 살 원숭이띠, 이제 열아홉에서 이제 스무 살로 들어오는 해거든요. 원숭이는 재주가 많아요. 그렇지만 또 토끼하고 원숭이는 또 살이 들어있어요. 친다고, 미워한다고. 그렇지만 내년에 흑묘는 검은 토끼는 또 원숭이를 또 좋아해, 도와줘. 그래서 삼재지만 또 둘이 치지만은 내가 일구어지는 해, 내가 학업의 성취를 할 수가 있고, 음, 내가 이제 좋은 이제 대학도 갈 수 있고, 음, 또 좋은 일이 생기는 거고, 또 스물두 살 말띠, 말띠는 또 이렇게 열심히 이제 가는 거죠.
어,
어? 그래서 말띠, 그 다음에 돼지띠, 스물아홉 살.
그 세 개 띠가 좋은 거네요.
그, 음, 세 개 띠가 이제 스무 살, 이제 내년 나이로 얘기하는 겁니다. 이천이십삼 년 스무 살, 스물두 살, 스물아홉 살.
음.
그 나이 되신 분들이 특히 좋습니다.
아,
그리고 하나하나 이제 스물아홉 살 되신 분들은 직장에 이동수도 있고, 어? 내가 좋아하는 곳으로 갈 수 있고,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고, 어? 그리고 이제 삼십에서는 서른여섯 살, 서른아홉 살, 어? 용띠, 소띠들이 특히 또 좋습니다.
음.
음, 이제 그동안에 용띠는 말 그대로 올해 삼재지만, 음, 삼재라 해서 다 나 복삼재거든요. 용띠는. 그리고 이제 서른아홉 살 솔띠도 그동안에 작년에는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이게 마음고생이 많았어. 그러다가 좀 돼. 근데 좀 마음 놓죠. 그러다 또 안 돼. 그럼 또 상처받아. 근데 내년에는 그 아홉 수지만 또 좋아. 그 이제 씨앗을 텃밭을 일구는 해. 그리고 사십 대는 이제 용띠, 예? 마흔여덟 살 용띠가 특히 좋습니다. 응? 그래서 그 용띠들도 자존심 다 버리시고 내가 하나하나 내 속마음을 다 버리시고 내 것을 일구 내 실익을 찾는다면 큰 결과물이 생길 것입니다.
음.
그리고 오십 대는 쥐띠, 개띠, 양띠 이분들이 특히 좋습니다. 응? 그래서 이제 쉰두 살, 응? 쉰네 살, 그 다음에 쉰일곱 살 이분들은 이제 특히 쥐띠 같은 경우는 올해 너무 안 좋았어요. 마음고생도 많고 답답한 면도 있었지만은 이제는 그 쥐띠들도 마음을 좀, 쥐띠도 또 올해 삼재예요. 응? 그렇지만은 그 삼재가 또 작년에는 악삼재였지만은 그 올해는 뭔가 결과물이 이제 결론이 나는 해. 그래서 내 마음을 좀 편하게 일구면서 좋은 인연을 만난다. 그리고 이제 육십 대는 육십두 살 범띠, 육십여덟 살 원숭이들이 좋습니다. 특히 범띠들은 삼재가 끝났지만은 사 년, 오 년 동안 계속 따라들고 묻어들어서 되는 게 없어. 응? 마음고생이 많아. 어? 그리고 주변 인간의 구설도 많고 풍파도 많고, 어? 특히 원숭이 되신 분들은 또 몸도 안 좋았어. 응? 근데 이제는 그거를 다 저버리고 내가 이제 하나의 터전을 만드는 해, 결과를 이루어진다. 그리고 칠십 대 때는 칠십한 살 뱀띠, 칠십다섯 살 소띠, 칠십여섯 살 쥐띠 이분들이 이제 이분들이 뭐 지금 뭐 사업을 크게 하겠습니까? 안정을 하면서 건강도 되찾고 이제 사업을 하시고 일을 하신 분들도 내 소일거리보다는 이제 안정을 되찾는 기다. 이렇게 음 제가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까지 말씀드렸지만 또 이분들이 다 좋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응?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. 내가 운이 좋다고 그래서 하늘만 쳐다보고 감 떨어져라 있으면 감이 떨어집니까? 내가 딸려고 노력을 해야 그 배가 된다는 것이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개인별로 또 다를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개인별로 이제 그 이제 태어난 달이 있고 태어난 날이 있으니까 다르겠죠. 그렇지만 제가 통괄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음. 그럼 개인별로 이제 다르니까 구체적으로.
포괄적인. 음, 개인 배려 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알려고 피해갈 길만 잘 피해가시면 된다는 거죠.